두 개면 됐지 이거?
물?
뭐 아는 거 같은데? 개 많아.
많은가?
한강이잖아.
라면 두 개 이거 개 많아.
에헤.
이거 무조건 많아 이거.
그니까.
지금 어때 우정이? 봐봐.
아, 나 괜찮아.
와!
안 버린 것 같은데?
안 버려! <laughs> 와, 여기 드러난 실체. 와, 인성 봐봐.
그리고 이제 굴엔터 하지 않잖아요, 잘.
그쵸, 이제 새로운 거 해야죠.
새로운 거요?
잉굴랜드. <laughs>
아, 저도 굴엔터랑 이
잉글랜드.
예.
합병을 좀 추진해보면 어떨까.
한번 생각은 해보세요.
아, 생각은?
이거 예.
아, 알겠습니다.
너무 또 성급하게 하지 말고.
그럼요, 그럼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Hi.
안녕하세요.
정리. 뭐야, 이거 너무 크다. 이거 어떻게 수정해?
아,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
아니, 경민님. 아니, 경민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모르는 것 같은데?
근데 저 사람도 몰라.
아니, 하나도 몰라.
아이폰이지? 그러면 그거 돼 있나 보다.
일반인 아니세요?
일반인 분도 오셨네.
뭔 구독?
아, 좀 빠져 그냥.
아, 아니다.
주식이나 하러 가 그냥.
나 아니다.
내가 해줄게. 얼굴 안 가리고 그냥 여기 뭐 밑에 크게 뜨는 거는
오케이.
네.
오케이,
괜찮은 듯?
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센스라니까?
괜찮은데 언니?
이게 바로 BJ 센스가.
여기서 여기로 옮겼어. 그냥 드래그 해가지고.
아니야, 센스가 다르잖아. 그래서 오늘 내가 또 우정이님 방송 키는 이유 합의 좀 몰아주려고.
네. 아니, 잉글랜드에서도 팝이 배출하는 거야? 명문가인데, 명문가?
초면 아니야, 초면?
그러네.
맞아요.
아, 인사해, 인사.
아, 맞아요. 저 초면이라
인사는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가지고.
<laughs> 이경민님 만났는데 이경민 10분 지각해가지고.
<laughs> 아,
얘기하면 안 돼요?
정말이야?
일반인이셔서 몰라가지고
아, 이거
아, 아니야,
말하면 안
근데 이런 게 좋아요.
그래.
돼.
오히려 인기글도 가고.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일찍 오면 너무 또 나를 통해서 다 대화할까봐 좀
<laughs> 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초면하고.
저한테 카톡으로 잘 좀 부탁드릴게 이랬잖아요.
<laughs>
미리 가서.
아니 왜 단톡 안 쓰고 왜 갠톡으로 해?
반전을.
아,
했는데.
그렇네.
뭐
알잖아요. 제가 이상형이래요.
와!
아니야, 진짜 아니야.
잠깐만, 이거 뭐야?
아야, 진짜 지 혼자 그냥 막 이상한 밈 같은 거 만들고 있다니까.
뭐야? 아니, 설명해 주세요, 이거.
아니 저번에 이상형 월드컵 안에 그 4강 안에 들었다고.
예?
아, 근데 언니도 들지 않았어요?
아, 4강 안에.
맞아.
아!
뭐야 이거?
갠톡을 이랬죠. 나 좀 늦을 것 같아. 우정이 사장님 좀 모시고 있어.
맞아.
<laughs>
저 경민님이랑 말을 아직 안 놨거든요.
아야 말.
아,
합방한 지 한 4번 됐는데.
아, 이제 말 놓자.
있어요?
나도? 아, 나 아니야?
<laughs> 아, 우리 다 놓자.
네.
그래.
그래.
저는 근데 처음 뵙는데요.
그래, 그래.
아, 나 그냥.
<laughs>
아니 그리고 예전부터 알던 사이야 근데.
아, 맞아.
맞아. 13년도에 진짜 롤 재밌게 봤어가지고.
13년도.
13년도 단톡방에서 플레임파랑 와치파랑 맨날
13년.
야.
싸웠거든요.
어디 파였어, 언니?
와치.
아, 근데 나도 사람과 우정에서 우정 파괴.
야. <laughs> 고기 구워 먹기 전에 이거 한번 할까 그러면?
저희가 잉글랜드를 하긴 할 거죠?
맞습니다.
어?
여기에 결정에 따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예요.
저희는 그냥 따라가죠.
아, 전
예.
아,
여기서 좀 대빵이 누구야? 그래도 있을 거
여기서 내 빵.
아, 그러니까 그걸 물어볼게요.
아니야, 그래도.
뭐 행동 말하는 거 아니면 자산 말하는 거예요? <laughs> 예.
분야가 또 있구나. 그럼 저희 뭐 하죠.
오케이. 야.
야!
오케이.
<laughs> 네, 창단식
창단식 여러분들.
와.
열겠습니다.
네.
야.
잉굴랜드 깃발 만들어주세요.
아, 잉글랜드만의 깃발.
1등한테 5만원 드립니다 제가.
저도 드리겠습니다.
좋다, 좋다. 아.
좋아요.
저도.
예. 아니죠, 이렇게 해야죠.
좋습니다.
이 세 명 중에 1등 하면 제가 5만원 주고, 이렇게 세 명 중에 1등 하면 5만원 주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예.
한번 그려보자 그러면. 아니 잠깐, 점니가 근데 미술 쪽 공부하지 않았나?
네. 아! 미대 나오지 않았나?
아니 미대 나오진 않았.
아, 미안해. 날조했어, 날조.
<laughs>
<laughs> 진짜 과외를 받았었어.
오!
와.
아, 과외 받은 사람은 다른데.
일단 오늘 경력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미술학원 5시간 예 다닌 거 있고, 그다음 여기는
네. 와.
아니, 네.
경북대요?
아니, 그게 미술이랑 뭔 상관이야.
경북대 예. <laughs> 그다음 점니도 미술 관련된
배웠었죠?
배웠었고, 여기는?
정글로서 그림을 잘 그리는,
아,
아, 그쵸.
아, 정글에서?
큰 그림 잘 그리는.
큰 그림을 잘 그리는 예.
크게 그려볼게요,
예.
아니, 근데 5시간 다닌 거면은
정글러로서.
예.
아, 총 5시간?
쫓겨난 건가? 어떻게 5시간을 다녀?
<laughs> 아니 어렸을 때 좋아하던 여자애 따라서 한번 간 적이 있어요, 미술학원.
도강했나? 아, 한 번?
아.
예.
그 친구.
<laughs> 자, 일단 그려보도록 합니다.
네.
네.
뭘 봐?
네?
자, 저 완성했습니다.
한대요? 벌써?
이게 센스지. 잉굴.
아유.
아, 느낌 있지 않아요?
아, 새 거 드릴 테니까 다시 하세요.
<laughs> 와, 나 진짜 센스 미쳤다. 수정했습니다. 네.
한 번씩 설명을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저는 일단 이응 기역 잉과 굴이 이렇게 합쳐서 만나서 이 이응 기역 잉굴, 그 다음에 이 잉 안에 우리 네 명이 들어갔다.
자. 아.
어때요? 미쳤죠? 그러니까 이게 표현하기 나름이라니까?
미쳤는데? 일단 저도 완성했어요. 짜잔!
아, 오케이, 정답! 잉굴랜드 항무지 된다는 얘기인가요?
뭐야? <laughs> 심오한데?
자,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어요.
예. 예.
산삼을 캐려면은 삼삼밭에 가야 된다.
네. 그쵸.
잘 되려면 잘 된 사람끼리 모여야 되잖아요.
예.
우정잉은 일단은 산삼이에요.
이게 뭐야?
<laughs>
점니 장뇌삼, 이경민 더덕, 저는 약간 홍삼 정도.
와.
다음 나! 이렇게.
어,
이거 이제
어.
예뻐.
잉글랜드 국기에 약간 하늘하늘한 느낌을
어.
와,
어.
더하고, 요거는 이제 굴 속에 진주들 5개입니다.
와.
아, 이거 핀란드 국기라고 지금 웅성웅성거리는데.
<laughs>
아니,
영국 국기 있잖아요. 영국 국기를 합성했습니다. 네네.
정답!
네.
색깔놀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정답! 자동차!
아니, 아, 잉굴이에요, 잉굴.
아,
이응이랑 기역이랑.
아, 맞네. 이응이랑 기역을 합체했네.
어? 아니 근데 여기 괜찮다. 약간 자동차로 해서 우리는 약간 여행을 떠나면서 힐링을 하는 크루.
어.
억바 시간인 것 같은데 한 장씩 드릴게요.
<laughs>
여기 적으면 됩니다.
휴지에다가 그러면 여기 1, 2, 3, 4.
네.
아니 이름?
아니, 그냥 이름 좀 되잖아,
아,
아, 오케이.
바보야.
이름이 <laughs> 시청자도 한 표 드릴게요.
이름 오케이.
님들 한번 의견 일치시키시고 시청자 것까지 제가 적어드릴게요.
아,
익명투표입니다. 익명투표.
아니 근데 저거는 너무 채팅에 치기 쉬워가지고.
그니까.
그건 맞아.
그게 바로 센스라는 거야, 이 바보들아. 어?
다 별로임 이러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민 한 표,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점니 한 표,
와.
와.
점니 두 표,
우와!
어?
스씨 한 표,
어?
와.
아, 2대2?
마지막 요걸로 갈라집니다.
어?
어?
점니 3표!
아니.
잠깐만, 근데 4명인데 어떻게 5표가 나오지?
그니까.
아니 우정이, 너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너 지금 실수한 거야 너?
아니, 시청자 한 표 넣는다 했잖아요.
그니까.
시청자 한 표.
맞아.
알겠습니다. 제가 점디한테 제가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줄게, 제가 줄게. 괜찮아.
아, 제가 드릴게요.
그럴래?
네.
<laughs> 라면 물 받기 장인 2개면 됐지 이거?
<laughs>
물?
뭐 아는 것 같은데?
많은가?
한강이잖아.
난 괜찮아 보이는데?
아, 라면 두 개 이거 개 많아.
에헤이, 그니까.
이거 무조건 많아 이거.
괜찮지 않나?
아, 점디가 오랜만에 좀 나랑 얘기가 통하네.
안 괜찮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별로다.
세상은 혼자다.
<laughs>
지금 어때 우정이? 봐봐.
아, 나 괜찮아.
와!
안 버린 것 같은데?
안 버려도 된다. <laughs> 와, 여기 드러난 실체. 와, 인성 봐봐.
아, 개념 걸어버리네.
사실 농담이 좀 버렸어.
그지? 그지?
아.
그지? 거짓말 같은데 이거 나 쉴드 쳐주려고 나 빡대가리처럼 될까봐.
아니야, 나 진짜 버렸어. 아, 나 거짓말.
그지?
아, 나 진짜 버렸어요.
아따가.
사람 두 번 죽이네.
와, 근데 라면 부심 봐봐. 바로 우정이 그 눈깔 딱 하고.
<laughs> 그 눈깔이라니.
교체 교체 교체.
그루.
연기 이거 혼자 너무 많이 마시면 빡세.
다 했는데요, 이제?
오,
이제 다
오.
뭐야.
익었는데 진작에 해주지.
아, 진짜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뭘 하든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고 시샘 질투하는 사람이 있어.
막타충이라는데 막타충?
지금 들어오신 분들 내가 구운 줄 알겠지?
<laughs> 지금 오신 분들이 지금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와, 경민이가 다 하네?
아, 혹시 이거 땀 좀 이거 좀 클로즈업 가능한가?
<laughs>
아까부터 흘렸어요.
그니까 아까 오자마자 <laughs>
돼지츠. 땀을.
자, 우정잉의 이제 라면 이해도 실력 여기서
이거 맞지?
실력 본다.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거든요. 우정이 그냥 맛평가 원툴 아니냐. <laughs> 요리 실력은 어떻게 될지.
아, 깔라게 끓여드릴게요.
근데 원래 스프를 물이 끓기 전에 넣는 건가요?
그죠? 끓는 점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스프 무조건 끓기 전에 넣어줘야 돼. 왜냐하면 끓고 나서 넣으면
아! 물 550ml를 끓인 후 면과 분말 스프 후레이크를
아니야! 끓는 물에 스프를 먼저 넣으면 끓어오름 현상으로 화상의 위험이.
<laughs> 맛있으면 됐지.
아, 진짜요?
뭐 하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늘도 야랄쇼.
괜찮게 됐네.
<laughs>
아직 끓지도 않았는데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아니, 냄새가 맡아도 알아요. 저는 라면 유튜버거든요.
음.
아, 인정 인정.
네네. 배고파.
아, 조셉을 내가 구울게.
아, 오빠 제가 할게요.
<laughs>
오빠 제가 할게요.
아, 내가 구울게.
더우시죠?
와, <laughs> 갑자기 좀 그 PTSD 오는데?
그니까.
아니 왜?
그 PTSD가 다 구웠습니다.
아니 이렇게 잘해주는데 왜?
일단 먹어봅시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갖고 오자 갖고 오자.
땡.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솔직 리뷰 부탁드립니다.
내가
오, 말이 없다?
흠이라고?
으아!
무슨 맛이에요? 신라면 맛 나요?
아, 진짜 맛있는데?
뭐야?
거짓말!
<laughs> 반응이 한 3분 늦었는데?
<laughs>
아니 왜 다 어리둥절해하지?
약간 신라면의 맛이 아니고
아 김치 넣어서 그런가?
난 개맛있는데?
맛있어.
진짜?
아, 약간 뭔가 얼큰한 그런 게 좋은데?
아
맛있어.
맞아, 맛있어. 약간 한강라면 맛이에요. 한강라면 맛.
<laughs>
한강라면? 한강 물라면?
응. 아니. 그러니까 한강 갔을 때 먹는 그 라면 있잖아.
한강 물라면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니, 왜 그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다음엔 잘 끓여볼게요. 아니 근데 나 사실 한 개밖에 못 끓여.
아니야.
한 개밖에 못 끓인다고?
내가 표현을 못했나봐.
재도전? <laughs>
이거 먹고 한 번 더 끓일까 우리?
아, 그럼 라면 종류도 고를 수 있으면 뭘로 할까요?
열라면으로 부탁드립니다.
열라면으로. 아, 주전목으로 열라면으로.
열라면 확인이야.
열라면 맛있다. 제일 좋아, 열라면.
왜 이렇게 반응이 한 4초가 느려?
<laughs>
시차 적응하고 있는 거야?
delay가 있는데?
맛있다.
맛있지?
이거 봐. 오.
그거 제 거잖아요.
그럼 본인이 먹으려고 벌레 쫓으러 한 거야?
아, 그니까 나한테.
뭐야 저게? <laughs> 그러니까.
볼도 볼수록 정 떨어진다.
그니까. 없어져라 얍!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뭉치나요?
아니 뭐 하고 싶어?
아, 원래 나 무인도에서 하고 싶었는데.
나 약간 그런 거 진짜 좋아해. 아니 진짜 감성이 맞다니까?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책 들고 가서 그거 보면서 똑같이 따라하고.
너가 원래 먹던 형식으로 해봐.
점니 뭐 하고 싶어? 잉굴랜드 하면?
뭐 간다 그랬잖아요, 무인도.
무인도 정배라니까.
가자, 무인도 가자.
언제?
그러면은 듀단 언니가 오는 날에?
즐겨.
언니 왔다가 또 쉬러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체육 뭐 잘해?
아 그리고 체육대회. 나 잘한 거 없어. 피지컬 필요한 거 말고 가서 밀가루에 얼굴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과자 달려가지고 과자 이렇게 먹기.
아, 인원이 좀 많아야.
그리고 이거 헤드셋 끼고 가족 오락관처럼 이제.
아, 근데 나 갑자기 너무
근데 그거
진짜.
슬퍼. 우정이가 친구가 많이 없어.
나 이제 친구 많이 생겼으니까 해야지.
저번에 숨바꼭질도 했는데 재밌던데?
어 숨바꼭질 하고 싶다.
<laughs> 진짜 재밌어. 이게 공포 부금을 틀고 하는 거야.
재밌겠다. 우리 그러면은 듀단 언니 오면 MT 가가지고 미니게임 그런 거 하면서 숨바꼭질도 하면 안 돼?
어. 뚱이가 술래하면 되겠다.
그게 너무 좋은데.
진짜 개 무서워. 그리고 그거 지니어스 같은 것도. 우리 요리 대결도 하고.
인친이들 방송하면서 이 사람 이렇게 외로울 때까지 뭐 했어?
님들 라면 다 됐음. 저 언니 라면 먹어.
아, 이거 훨씬 맛있다.
친구가 없어서 혼자 끓였나 보네.
<laughs> 맞긴 해.
<laughs>
와, 미쳤다. 완마. 272개가 무슨 개야? 아, 인친이 뜻이 뭐야?
맞아. 우정이 친구.
<laughs>
아 왜 이렇게 친구
외로움 많이 타는 스타일 아니.
아, 외로움이.
없어 보이게. 아니 아니야.
아, 이제야 모든 퍼즐이 들어맞기 시작하네.
프레임이야 프레임.
또 뭐 해보고 싶어요? 굴엔터에서. 아, 잉굴랜드에서.
아, 벌써 세력 싸움하네. 아, 빡세긴 하다 이게.
내가 굴러온 돌이라는 거지.
그니까.
밀당을 좀 해야 돼. 우리 먹혀 이러다가.
아
아,
아, 근데 우리 코뚱이 오면 우리 다 어차피 제압돼서.
맞아, 우리 다 아웃이야.
한번 보고 싶긴 해.
다음에 우리 운동 알려주기 하면 안 돼?
아, 그래요?
3대 측정하는 그런 거 해가지고 누가 제일 세려나?
그래, 3대 측정 딱 해가지고.
우리?
아, 우정이는 좀 쳤나? 소문이 웅성웅성하긴 하던데.
난 공속이 빠르니까.
와, 공속 중이야? 여기 약간 눈 안 꼈구나.
<laughs>
겸니는?
난 배웠었어.
와!
예?
아, 여긴 기술판데?
너는 약간 좀 어디 스탯인데?
내가 힘보다는 상대 힘을 여기하는데 약간 카운터 치는 파. 호잇?
아, 카운터 쪽.
야.
우리 무슨 RPG 게임?
<laughs>
나는 치명타 적중.
무슨 버튜버 만드는 거야? 지금?
아니 우리 말로는 아무한테도 안 지겠는데 지금?
아니 뭐 들어올 사람 있으면 여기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
아, MBTI 뭐야? 우정이 근데 MBTI 좀 그거 하는데.
아,
MBTI 중요해.
어.
내가 원래 E였는데 바뀌었어.
I로 바뀌었지. 어. 우정이 뭐지?
언니는 뭔데?
나 인프피 INFP.
인프피? 근데 둘이 약간 성격 좀 비슷해.
맞아, MBTI 똑같아.
아 진짜?
약간 좀 현실적이고 정 없고.
시니컬하지. <laughs>
뚱인 진짜 여린데. 진짜 여려.
에이.
MBTI 뭔데?
인프피 맞아, 나랑 똑같아 MBTI.
나 근데 나 우정이 나 그거 초등학생들이 그냥 일기 쓰는 거 있는데 엄마 나 너무 고마워 이거 보고 갑자기 눈물 뚝뚝뚝 떨어지던데?
아, 아 진짜?
어?
나였으면 엄마 용돈 줘서 고마워 이럴 것 같아.
<laughs> 뭔가 <laughs>
아니 이게 안 슬퍼요? 나 이거 보고 바로 울었는데.
와, 이게 F야?
아 눈물 없구나 여기 약간.
이게 감정이입하는 거.
아예 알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약간 코 찡해졌는데?
그럼 막 수련회 때 마지막에 막 촛불 들고 그거 할 때 안 울었어?
와.
나 안 울었어.
안 울었어?
나는 베트남 해외 봉사를 갔는데 한 달 있다 가야 되잖아.
응. 아 그때 무조건 울지.
그러니까 애들이 우리 신발을 막 가져간 거야. 가지 말라고.
아, 근데 그거는 좀 그렇다.
어! 근데 잠깐만, 비싼 거였어 신발? <laughs>
네?
아 진짜 썩었다!
아, 서운 게 아니라 물어본 거잖아. 아, 나 정 많아.
네, 그러면.
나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친구가 전학 간다 해서 펑펑 울었어.
아니 근데 정이 많은 사례를 초등학교 때 걸 끌어오면 몇 년 전 건데.
아, 전학 간 거지.
그럼 너 해봐. 너 증명해봐.
아니 그거 봤잖아. 보고 울었잖아.
그게 정이 많은 거야?
지금 그 신발도 상상하니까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 나 악놀 때도 울었어. 악놀 심지어 중간에 접었는데.
아.
약간 울컥할 수밖에 없어. 마지막 항상 슬픈 법이야.
그러니까. 그럼 우리 잉글랜드도 흐지부지 하지 말고 접자.
오히려 역발상으로 좋다.
이별쇼.
원래는 그냥 방치하는데 차라리 접자.
응. 응.
<laughs> 아, 오늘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일단 오늘 하는 거 한번 이렇게 하자.
응.
우리 그걸 정해야 되지 않나?
아니 텔레파시로 해야지.
텔레파시 해야지.
아.
오케이 할게. 하나 둘 셋. 잉글랜드 화이팅!
화이팅!
오!
나 맞았어.
진짜야?
근데 나는 센스 있게 봐봐. 난 디테일이 달라. 밑으로 하면 이게 부딪혀. 바로 위로 올리는 센스. 난 이거 생각했어. 왜 위로 했어?
난 그 위가 좋아.
어.
근데 마치 그 아무 그러니까 <laughs> 이거야.
아니, 와치쌤은 내 손 위에 있었거든? 그냥 이렇게 얹어놓고.
힘 안 주고 있어.
우리만의 구호를 할 줄 알았는데 잉굴랜드 약간 이런 식으로 할 줄
아. <laughs>
알겠어.
알았는데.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다 올려봐.
아.
잉!
꿀!
렌 화이팅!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에.
다음에 또 많이 많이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